네, 안녕하세요, 창민입니다. 이번에 소개드릴 컨텐츠는 아르고스라는 어비스 레이드인데, 이 어비스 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보자분들도 뭐 패턴을 크게 몰라도 그냥 각 관문별 삼백 골드, 삼백 골드, 사백 골드 이렇게 총 천 골드를 획득할 수 있는 그런 <clears throat> 주간 컨텐츠인데, 주간 컨텐츠의 경우에는 수요일 오전 여섯 시 갱신되고, 예, 그 전까지 한 번씩 클리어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파티를 구해서 왔는데요. 보통 아르고스 경우에는 그냥 매칭을 돌려도 잘 잡히는 편이고, 그래도 나는 좀 빨리 클리어를 하고 싶다, 아니면은 좀 배우고 싶다, 이런 분들은 학원팟을 찾으시거나 트라이팟에 들어가서 짤 패턴이나 어, 중요 패턴들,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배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제가 플레이하고 있는 거는 이제 소서리스 계정인데, 지금 천사백육십 레벨이고 각인은 삼삼삼삼삼으로 맞춰놨습니다. 아주 기본적인 세팅을 마친 배럭이라고 할 수 있죠. 그 외의 것들은 뭐, 예, 크게 볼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르고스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처음에 일 관문이 제일 중요한데, 솔직히 일 관문만 잘 클리어하면은 삼 관문까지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면은 달의 각인과 이제 태양의 각인 둘 중에 하나를 이제 버프를 받게 되는데, 전 지금 태양의 각인이죠. 그럼 여기서 딱 하나 기억해 줘야 될 게, 예, 이렇게 패턴이 시작되면은 제가 일 번이죠. 그럼 각 파티에 이제 곱하기 삼을 해서 세 시, 여섯 시, 아홉 시, 열두 시 이렇게 자리를 정해줍니다. 이렇게 해서, 예, 어, 뭐야, 왜 이렇게 빨라. 엄청 세신 분이 있는 것 같네요. 순식간에 클리어가 돼버렸는데, 예, 아무튼 설명을 드리자면은 각 파티 이제 번호에 따라서 곱하기 삼에 해당하는 자리에 서가지고, 방금 그게 직사 패턴인데 그것만 좀 잘 넘겨주시면은 뭐 이 관문, 삼 관문에서 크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.
어, 누가 이렇게 센 거지? 와, 방금 아이템 레벨이 천육백십이었던 것 같은데, 와, 엄청 세신 분이 있네요. 어, 이러면 너무 빨리 끝나버리는데? 네, 생각보다 더 빨리 끝나겠네요. 저런 분들은 이제 레벨이 높아버리면은 골드 획득할 수가 없는데 아무래도 카드로 작을 하러 오신 것 같아요. 네, 여기서 아르고스를 클리어하면 일정 확률로 전설 카드가 드롭이 되는데, 그게 이제 경매로 했을 때 가치가 한 삼천 골드 정도 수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어, 여기서 이 제 각인과 맞게 잘 패턴을 좀 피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거는 맞아도 한 방에 죽는 패턴은 아니어가지고 약간 맞으면서 배워도 될 것 같아요. 그죠? 이 관문에서는 이렇게 약간 중간 보스 느낌으로 나오게 되는데, 이거를 잡아주면은 다시 저쪽 파티와 합류를 할 수가 있게 돼요. 어, 엄청 세신 분이 있어가지고 너무 쉽게 클리어가 될 것 같네요. 그래서 포탈로 가게 되면은 또 보스를 같이 딜을 하게 되는데, 딜을 하다가 다시, 다시 보스가 이제 이번에는 일 번 파티를 어, 처단자 각이죠. 지금 약간 패턴이 스킵이 된 것 같아요. 너무 세가지고. 네, 이건 공략을 할 그게 없네요. 그냥 약간 이런 게 있다라고 참고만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벌써 일, 이 관문을 클리어하고 삼 관문에 들어오게 되는데, 일단은 일 관문만 좀 잘 넘기면은 삼 관문까지 크게 어려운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. 얘도 아마 금방 끝날 것 같네요.
어허, 뭐야. 와, 이 렉이 걸려버렸네. 방금 보스 시체가 안 보이던데. 제가 뭐 레이드하고 뭐 어비스 던전하고 이런 걸 다 통틀어서 이렇게 빠른 건 처음이에요. 예, 아무튼 여기까지 이제 초보자들이 골드를 획득할 수 있는 경로 중 하나인 어비스 레이드 아르고스에 대한 예, 공략 영상이었습니다. 예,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이 몸에게 다가와라.